안녕하세요. 히틀러와 스탈린 두 광인의 대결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동토의 땅 소련의 지도자 레닌이 죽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구두를 만들어 팔던 신기루 장사의 아들로 권좌에 오른 스탈린은 대대적인 피해 숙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적제거로 시작된 그의 숙청은 잠재적 불안 요소인 군부는 물론 소련 여러 곳에 흩어져 살던 소수민족까지 무려 백만 명이나 죽이는 악마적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체제를 확실히 다지고 자기의 입맛에 맞게 소비에트 연방을 만들기 위해 그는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냉혈한과 당당히 현피를 뜰 또 한 명의 사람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다음 해인 천구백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의 거울의 방에서 체결된 조약으로 패전국 독일에는 칼바람이 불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를 중심으로 독일이 감당 못할 전쟁 배상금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와 더불어 독일의 알자스, 로렌 등의 영토까지 이양을 요구했습니다. 악착같이 독일의 엄청난 배상금을 물림으로써 전쟁 때문에 미국에 진 채무 해결은 물론 다시는 영구히 독일이 일어서지 못하게 하려는 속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삼백이십억 마르크라는 천문학적인 전쟁 배상금의 금액이 결정나자 독일 국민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엄청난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인하여 빵 하나 구하기도 어려워 희망이 없던 독일 국민들에게 오스트리아 구두닦이 출신인 히틀러가 나타났습니다. 독일의 영광을 되찾자 히틀러는 전쟁의 아픔으로 실의에 빠져있던 독일 국민들의 마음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절망에 빠져있던 독일 국민들이 서서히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히틀러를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히틀러는 군소정당이었던 나치당을 전국정당으로, 그리고 마침내 독일 제일 당으로 키운 뒤 독일의 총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통이 된 히틀러가 제일 처음으로 한 일은 빼앗겼던 알자스, 로렌 등 독일의 영토들을 되찾고 전쟁 배상금 또한 지급 불가를 선언하였습니다. 강력한 반발과 함께 전쟁이라도 불사할 줄 알았던 영국과 프랑스가 독일의 강력함에 눌려 아무런 대처도 못하자 히틀러는 폴란드는 물론 영국과 프랑스까지 침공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독일이 영국과 프랑스 등의 서부 전선에서 전쟁을 수행할 시 동부 전선의 소련군이 침공할 것을 염려한 히틀러는 소련의 스탈린에게 불가침 조약을 제안했습니다.
비록 일 차 세계대전에서 소련과 적으로 싸웠지만 오랜 전쟁으로 인해 피폐해진 러시아 제국에서 혁명이 일어나게 되고 독일은 이 혁명을 이용하기 위해 망명 중이던 블라디미르 레닌을 러시아에 보내서 볼셰비키 혁명을 일으키게 하고 그 뒤로 러시아 제국에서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의 탄생과 약칭 소련의 초대 지도자가 된 레닌과 레닌이 레일로 죽은 뒤 후계자가 된 이오시프 스탈린. 스탈린은 폴란드를 침공하여 나눠 가진 뒤 프랑스와 영국을 칠 계획을 말하며 불가침 조약을 제의하는 히틀러의 제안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즉시 상호간 불가침 조약은 체결되었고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일시에 독일 전차부대가 폴란드 국경을 넘었습니다. 그 며칠 후 소련도 폴란드를 침공, 폴란드는 이제 독일과 소련이 양분해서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무법자처럼 깽판을 부려도 영국과 프랑스가 꼼짝도 못한 것을 안 히틀러는 철치부심 벼르던 프랑스를 침공하였습니다.
Fought between the twelfth and the fourteenth of May, a belated French counterattack was repulsed, and his path through France
엄청난 고전을 생각했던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불과 육 주 만에 항복을 받아낸 히틀러는 의기양양하게 파리로 진격했습니다. 파리의 에펠탑을 바라보며 히틀러는 이제 영국을 공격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영국 침공에 들어간 히틀러. 하지만 영국은 섬나라였습니다. 독일의 막강한 전차부대가 질풍노도와 같이 달려가야 할 길 앞에는 검푸른 바다가 넘실대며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일찍부터 무적함대라는 영국의 해군을 상대하기도 벅찼습니다. 그렇다면 공중전이다. 히틀러가 이끄는 독일 공군이 영국의 수도 런던을 폭격하며 막대한 피해를 안겼지만 영국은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영국은 독일과 맞붙은 공중전에서 승리하기도 하는 등 전쟁의 양상은 장기전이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에 부족한 전쟁 물자의 조달을 생각하게 된 히틀러의 머릿속에 소련이 생각났습니다. 광활한 영토와 인구 그리고 자원, 특히 곡창지대인 우크라이나나 유전이 풍부한 코카서스 지방을 점령한다면 전 유럽의 통일과 자신이 꿈꾸던 드넓은 영토에 위대한 게르만 민족만이 살 수 있는 레벤스라움의 건설도 가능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드디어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일 새벽 세 시 독일의 소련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뭐라고? 독일이 침공했다고? 히틀러, 이 배신자 새끼! 스탈린이 분노로 부르르 떨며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어지는 히틀러와 스탈린이 맞붙는 독소전쟁 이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독일의 소련 침공 독소전쟁 이 편입니다. 폴란드와 프랑스 등을 간단히 격퇴하고 영국을 공격 중 영국의 끈질긴 저항으로 전쟁이 장기전으로 빠져들자 히틀러는 부족한 전쟁 물자 등을 확보하고자 소련과의 불가침 조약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소련을 침공했습니다. 바르바로사 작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일명 이탈리아어로 붉은 수염이란 뜻의 바르바로사, 신성 로마 제국의 프리드리히 일 세의 수염을 뜻하는 이 말은 프리드리히가 십자군을 이끌고 동방으로 쳐들어갔듯이 혹은 붉은 수염을 자랑하는 스탈린의 콧수염을 뽑아버리겠다는 듯이 독일군은 거침없이 소련군 영내로 침공에 들어갔습니다. 무려 사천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독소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독일은 병사들을 세 군으로 나눠 북부군은 소련의 초대 국가원수 이름을 딴 레닌그라드로, 중부군은 소련의 심장부 모스크바로, 남부군은 곡창지대 우크라이나와 유전지대인 코카서스 세 방향으로 진격했습니다. 워낙 기동전을 펼치는 독일군이기도 했지만 무려 백만 명을 죽였던 스탈린의 대숙청 때 대령급 이상 군 지휘관 수만 명이 죽었고 그 자리를 미처 글도 모르는 풋내기들로 채운 소련군은 속절없이 밀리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북부군이 소련의 레닌그라드를 포위하고 중부군이 저 멀리 크렘린궁의 금빛 돔이 보일 정도로 가까운 모스크바 삼십 킬로미터를 앞두고 있을 때 남부군은 우크라이나를 점령한 뒤 독일의 국가원수 스탈린의 이름을 딴 스탈린그라드로 진격했습니다. 볼가강을 배후에 둔 아름다운 도시 스탈린그라드, 이곳에 독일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당황한 소련군들은 볼가강으로 도망가기 시작했고 스탈린그라드 도심은 독일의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제 소련도 히틀러의 막강한 독일군의 위력 앞에 항복한 일만 남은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스탈린그라드 소련 육십이 군 사령관 바실리 추이코프는 대전차 기갑 전력이 강한 독일군을 맞아 정면 맞대결보다는 시가전을 벌일 것을 계획하고 폭격으로 무너져버린 폐건물이나 공장들에 병사들을 배치하고 결사항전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군들은 건물 하나하나마다 수색하며 나아가야 했기에 피해가 속출하기 시작했고 서로 간의 숨소리까지 느낄 정도의 근접전이었기 때문에 공군을 이용한 폭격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부서진 건물 속에서 날아온 대전차포의 전차들이 부서지고 스나이퍼들의 저격에 독일군 고위사령관들이 죽어나가면서 독일군의 피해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백 미터도 전진하기 어려웠고 늘어나는 사상자의 곤경에 처했지만 최정예 독일 육군 사령관 프리드리히 파울루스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스탈린그라드를 점령한다는 확고한 방침 아래 서서히 진격해 나갔습니다. 스탈린그라드 도심으로 연결된 볼가강으로 겁먹은 소련군들이 도망가다가 즉결 처분을 당하는 모습을 본 다른 병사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독일군들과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소련의 스탈린은 자신의 이름을 딴 스탈린그라드를 결사항쟁으로 지킨다는 계획 아래 본토에서 징집된 무수한 소련군 병사들을 볼가강 선착장으로 상륙시켰습니다. 천명이 죽으면 만 명을, 만 명이 죽으면 십만 명을 보내 마치 해처리에서 저글링을 생산하듯 모집된 소련군 신병들이 독일군의 총탄을 몸으로 막아내면 결국은 독일군의 총알은 떨어질 것이고 끝내는 우리가 승리한다는 확신 아래 병사들을 끊임없이 쏟아부었습니다. 이들에게는 군사훈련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한 자루의 총과 총알만 쥐어주고 심지어는 총도 없이 독일군 쪽으로 뛰어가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이들은 하루살이였습니다. 이십사 시간 이상을 살아남기 어려웠습니다. 훈련도 받지 못한 소련의 젊은이들이 수십만 명씩 독일군의 공습과 폭격으로 무더기로 죽어나가면서 볼가강은 피로 물들었고 스탈린그라드 시내는 시체의 산이 쌓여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요셉은 군인으로, 마리아는 간호사로 징집되고 아기 예수마저 지하 방공호에서 슬피 울고 있는 처절한 상황. 당시의 소련 국민들 누구 하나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져들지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히틀러와 스탈린, 이 두 명의 광인은 모든 자원과 인력을 스탈린그라드 전투에 투입하면서 전쟁은 점점 소모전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불리한 상황에서 소련은 독일의 최정예 육군을 상대하기보다는 주위의 호위부대로 진출한 이탈리아와 루마니아 그리고 헝가리 부대를 격파하는 이른바 천왕성 작전을 감행, 마침내 독일군을 포위하였습니다. 스탈린그라드에 고립된 정예군들이었던 독일 육군은 파울루스 사령관의 지휘 아래 포위망을 뚫고 탈출하려고 하였으나 히틀러로부터 현재 위치를 사수하라는 명령을 받고 말았습니다. 소련의 매서운 겨울 추위가 다가오고 굶주림에 먹을 수 있는 건 수송용 말까지 잡아먹었으나 더 이상 버틴다는 것은 무리였으나 고집불통 히틀러는 끝내 철수 명령을 허락해주지 않았습니다. 독일이 자랑하던 정예 육군도 식량 없인 싸울 수 없었고 심지어 실탄마저 바닥나자 전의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이를 눈치챈 소련군은 식량과 의료 지원을 약속하며 항복을 권했지만 파울루스는 이를 거절하며 죽기로 항쟁하기로 마음먹었는데 히틀러로부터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파울루스를 원수에 임명한다는 임명장과 함께 동봉한 권총 한 자루. 이 말은 아직 독일군 중에서 원수 계급을 가지고 항복한 사람이 없으니 자결하라는 명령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렇게 조국을 위해 헌신하였지만 나에게 돌아온 것은 자결명령이란 말인가? 이에 격분한 파울루스는 육군단을 데리고 소련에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육 개월을 끌었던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소련군 백십만 명, 독일 및 그 추축국 팔십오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면서 독일의 패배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미국을 위시한 연합군이 프랑스의 노르망디 해안으로 상륙하여 독일의 목줄을 조여오며 독일과 소련 두 진영의 모든 것을 건 전투에서 승기를 잡은 소련군은 그대로 독일의 수도 베를린으로 진격해 포위하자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히틀러는 아내 에바 브라운과 함께 권총으로 자살, 한많은 인생을 하직했습니다. 마침내 스탈린은 히틀러를 물리치고 독일 영토의 절반을 차지하였습니다. 최강의 사나이 히틀러를 해치운 북극곰 스탈린, 그는 기쁨에 함박웃음을 지었지만 하지만 누가 알았을까요? 미국이라는 극강의 적이 나타날 줄을. 히틀러라는 공동의 적이 사라진 지구상에 이제부터는 미국과 소련 간의 냉전시대라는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